남원에 왔으니까 이제 맛있는 거 먹어야죠. 남원은 추어탕이 워낙 유명합니다. 제가 찾은 곳은 1959년부터, 와, 그러니까 지금 벌써 몇 년째입니까? 남원의 그 아주 유명한 새집 추어탕이에요. 제가 그 서바이벌 역사 퀴즈, 도전 역사 퀴즈 할 때 저희 모든 출연진, 그때 출연 학생들까지 같이 식사를 했던 곳 들어가 볼까요? 여기 들어오면은요, 아, 진짜 진짜 많은 방송에서 이 새집 추어탕을 이렇게 소개를 했어요. 자, 메뉴가 안에도 있고요. 여기도 한번 볼까요? 빠밤 빠밤. 자, 이제 이 자리에서 먹을 겁니다. 추어탕이죠? 추어탕. 추어탕 저 혼자예요. 새집 추어탕. 제가 2003년 3월이에요. 그때 이제 그 서바이벌 역사 퀴즈, 도전 역사 퀴즈 방송을 했을 때 저희 스태프들하고 출연진까지 해서 한 40, 50명 여기 와서 식사를 했는데, 워낙 이제 유명한 집이기도 하고 맛도 좋고, 그래서 이제 오늘 남원 춘향제 또 이렇게 제가 찍으러 온 김에 그때 그 맛도 생각나고 그래서 이 새집 추어탕을 왔습니다. 여기서 알 수 있는 건요, 우리가 딱 세 가지예요, 진짜. 남원엔 왜 추어탕이 이렇게 유명할까 하고, 그 다음에 보면 미꾸리라고 나오죠. 미꾸리. 그러니까 미꾸리하고 미꾸라지가 다르답니다. 뭐가 사투리 아니냐? 그거 절대 아니랍니다. 그리고 또 하나가 깻잎을 먹을 땐 뒤집어서 쌈을 싸야 된다. 그게 이제 제가 그때 여기 사장님께 들었어요. 깻잎 쌈은 지금 우리가 먹는 방식이 아니라 뒤집어서 싸 먹는 게 더 좋다. 그 이유도 좀 이따가 깻잎 하나 달라고 그래서 제가 왜 그런지 말씀드릴게요. 추어튀김 반 접시도 주세요.
예.
보니까 먹고 싶네요.
네.
야, 이게 뭐냐면요, 소금, 후추, 젠피. 야, 반찬도 많고요. 요게 일단 이제 추어탕이죠. 추어탕. 그 다음에 제가 추어튀김을 시켰죠. 요게 반 접시. 추어탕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추어튀김 나왔고요. 저는 여기서 이제 요거 고추 요게 들어가야 맛있잖아요. 고추를 넣습니다.
안녕하세요. 사장님이신가요?
네네. 그래갖고 지금 다 찍으셨어요?
지금 찍고 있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하는 거 찍고요.
그러세요? 예.
예. 이제 <laughs> 요거 뿌리는 걸 찍어야죠.
그러시구나. 너무 많이 넣으면 매워.
아, 이건 좀 맵나요?
아무래도 이렇게 좀 저기 향이 있는 거라서 산에서 나온 향초라서.
아, 남원은 왜 추어탕이 이렇게 유명합니까, 사장님?
남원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 이렇게 딱 들어오면서 느끼는 게 좀 이렇게 뭐랄까 전형적인 농촌 같은 느낌이 들죠.
국밥은 말아 먹어야죠. 이게
그래도 아무리 발전을 했어도요. 그래서
정감 있죠. 예, 예.
우거지하고
예전부터 여기 농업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미꾸리가 많이 살 수 있는 환경이 돼 있는 거야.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많이 서식을 하다 보니까 그게 많다 보니까 그 요리를 하게 되죠.
말 말아야죠.
이건 또 쌈 싸 먹게. 아, 오늘 배고팠는데. 미꾸리, 미꾸라지. 근데 우리가 미꾸리 그러면 여기 어디 남원 쪽 전라북도 사투리 아니야? 아니거든요. 이 두 개가 어종이 달라요.
그죠.
미꾸리하고 미꾸라지는 생김이 확연히 다르죠.
그러죠. 이게 말씀드리면 잘 모르는데 이게 딱 갖다 두 마리를 갖다 비교해 보면 바로 표시가 나요.
네.
미꾸리라는 건 우리 순수한 토종을 얘기하잖아요.
예, 예.
그리고 미꾸라지라는 건 일명 개량된 품종이라고 보면 돼.
튀김을 아무래도 튀김은 젊을 때 젊은 사람들이 더 많이 먹고 좋아할 수 있어요.
저도 찾아보니까 미꾸리는 이렇게 앞에서 보면 동그랗대요.
예.
동글동글해서 동그리,
튀김은 다 맛있어요.
네, 예, 동그리.
통통이 뭐 이렇게 동글이라고 부르고, 미꾸라지는 애가 좀 이렇게 생겼습니다.
아, 약간 가위를 좀 달라고 했어요. 딱 잘라보면 동그리
그래서 홀쭉이, 뭐
넙죽이.
넓적인데
넓죽이, 아 맞아, 넓죽이 <laughs> 맞아. 그때 진짜 충격이었어요. 사장님 주장이 깻잎은 우리가 보통 이렇게 해서 싸 먹는데 이렇게 먹어야 된다. 이유가 있어요. 제가 지금 우리가 흔히 먹는 방법이 아니고 이쪽으로 싸 먹을게요. 왜 그렇죠, 사장님?
주로 이제 제가 그때 했던 것은 모든 걸 야생으로 두고 하는 거예요.
네.
앞에는 부드러운데 뒤에는 까끄럽잖아요.
네네. 네네.
근데 이게 쌌을 때 여기 내 입에 식감이 들어왔을 때 굉장히 부드러운 거예요.
네네.
그리고 이제 흔히 조금 얘기를 하면 그러겠는데 노는 애들은 뒤에서 잘 놀잖아요. 그죠? 노는 애들.
<laughs> 예, 예, 예.
그렇듯이 모든 벌레나 얘들도 뒤에가 많이 있어.
그렇죠, 그래요. 그때 그 얘기 해주셨어요.
네네.
예.
그래서 씻은다 해도 약간 뒤에서 있다 그러죠. 그리고 내가 확인이 된 것도 있지만 일단은 이게 식감이 안에 왔을 때 부드러워요.
네, 맞아요. 예.
그래서 제가 이렇게 당시에 둘러싸서 드시라 그랬죠.
그때 진짜 무릎 꿇으셨어요.
오, 오래전에 것도 기억을 하고 계시네.
야. 네, 저 기억 잘하죠.
참.
네.
잘.
아, 근데 진짜 맛있어요.
이제 그게는 요즘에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메뉴예요.
네.
일단 천천히 맛있게 드시고요.
네, 사장님.
그래도 그 기억을 찾아서 오시니까.
네, 아.
<laughs> 그러다 보니까.
네. 그래서
이제 저희가 60년 넘었는데 할머니 이제 돌아가셨고 이제 제가 네, 할머니가 자식이 없는 분이고 친정 고모님이셨어요.
네네. 서 할머니, 예.
서삼내시 전 조카 딸이고요.
예, 조카시잖아요. 예, 예.
네, 많이 기억하고 계셨어요.
네네. <laughs> 아, 예, 예.
<laughs> 천천히 맛있게 드십시오.
번거로우셨죠?
아유, 괜찮아요.
네.
원래 참 그 아나운서랑 닮았어요.
저예요.
예.
예, 예, 예.
맞아요? 그 KBS?
네네, 저예요. 성세정이에요.
어머, 웬일이야. 아이고, 우리 지금 닮았다고 서로 막 그러고 있었어.
<laughs> 아, 예, 아, 저예요. <laughs> 아, 예.
아유, 못 살아.
닮았어.
아니.
너무 닮았어. 지금 그러고 있는데 진짜 와서 직접 보니까 기네.
아, 예, 아유, 어쩐지.
<laughs>
우리 지금 닮았다 그랬어.
아, 예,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카메라를 요렇게만 했는데 이렇게 해줘야 그걸 다 말씀해 주시는 걸 찍는데. <laughs> 감사합니다. 유튜브 구독해 주세요. 네. 네. 추어탕 10,000원, 그 다음에 튀김 반 접시 10,000원에서 20,000원이에요. 아, 이게 술안주인데. 아, 근데 예전에는 강쇠 옥녀 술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.
네네. 있었어요.
이번에 요즘 없어요.
지금은 이제 황진이라는 술이 있어요.
예, 예. 강쇠 옥녀는 왜 없어졌나요?
아, 이제 좀 흐름에 따라서
아, 그때 저희가 그걸 먹었었거든요. 예.
너무 닮았다고 그랬더니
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 잘 먹었습니다.
실제로 보니까 더 잘생기셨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유튜브 구독해 주세요. <laughs> 좀 이따가 광한루에서 6시 반부터 라이브 방송도 할 거예요. 제가 이거 들고 다니면서. 네, 그때도 들어와 주세요. 아, 바쁘시겠다, 그때는. 아닐 거예요. 오늘 여기 뭐 KTX가 완전히 꽉 차갖고 내려왔는데요. 네네. 아, 이 각도를 잘못 잡았구나. 요렇게 잡았어야 되는데. 아. 예.
너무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예. 꼭 구독해 주셔야 돼요, 오늘.
하신 지 오래되셨어요?
아, 예, 감사합니다.